노후의 집을 잃게 되는 상황은 누구에게나 갑작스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자녀의 전세 보증금 대출 보증, 병원비 지출, 은퇴 후 소득 단절 등 다양한 이유로 내 명의의 집을 지키지 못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 볼 건 바로 공공임대주택입니다. 특히 영구임대주택, 국민임대주택, 행복주택은 주거 취약계층, 고령자, 차상위 계층 등을 위한 중요한 주거 안전망입니다. 우선 공공임대주택이란 정부나 공공기관이 저소득층, 고령자 등 주거 약자를 위해 제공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제공기관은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에스에이치 서울주택도시공사가 있으며 각 지자체에서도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구임대주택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고령자, 장애인 등 주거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며 보증금 수십만 원, 월세 십만 원 수준으로 매우 저렴한 주거가 가능합니다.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영구라는 이름 그대로 장기간 안정적으로 거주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 새로운 주거지를 반복적으로 옮기기 힘든 노년층에게는 큰 안정감을 줍니다. 국민임대주택은 일정한 소득과 자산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신청할 수 있으며 영구임대보다는 다소 높은 보증금과 월세가 책정되지만 여전히 민간임대보다 훨씬 저렴하게 안정된 주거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행복주택은 청년 신혼부부 대상이라는 이미지가 강하지만 고령자 전용 행복주택도 꾸준히 공급되고 있어 노년층에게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고령자 맞춤형으로 편의시설과 복지시설이 함께 구성된 고령자 복지주택이 공급되며 독거노인의 고립감 해소와 생활 안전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신청 전에는 자신이 해당 조건에 부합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주택 여부, 소득 및 자산 기준, 연령 조건 등이 기관별로 상이하므로 미리 자료를 확인하고 필요시 주민센터나 공공주택 관련 콜센터에 문의하면 정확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경쟁이 치열할 수 있으므로 미리 준비하고 기회가 닿을 때마다 정기적으로 공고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공임대 외에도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고령자 쉼터, 노인복지관, 실버하우징 등도 살펴보면 도움이 됩니다. 주거는 곧 삶의 기반입니다. 주거 위기를 겪고 있는 노년층이라면 부끄러워하거나 망설이지 말고 공공의 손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안정된 노후를 위한 지혜입니다. 최근에는 노년층을 위한 주거 형태로 고령자 복지주택과 실버하우징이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주택들은 단순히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노인의 건강과 생활, 편의를 고려한 구조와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는 복지형 주거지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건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에게는 매우 적합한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보건복지부나 지방자치단체 또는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며 가장 큰 특징은 무장애 설계입니다. 이는 휠체어를 타고도 불편함 없이 이동할 수 있도록 출입구, 화장실, 복도 등을 설계하고 욕실 안전 손잡이, 미끄럼 방지, 바닥, 비상벨 등 안전시설을 기본으로 갖춘 구조를 의미합니다. 또한 건물 내부에는 공동식당, 세탁실, 휴게 공간, 건강상담실 등이 마련되어 있어 단순한 주거지를 넘어 생활 전반을 지원합니다. 실버하우징의 경우 저소득층 노인을 위해 제공되는 공공주택 형태로 생활지원사가 배치되어 입주자들의 일상생활을 지원합니다. 말벗 서비스, 건강상태 점검, 응급 상황 대응 등 정서적 물리적 안전망이 갖춰져 있으며 특히 독거노인의 경우 외로움이나 긴급 상황에 취약한 점을 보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복지관, 의료기관과의 연계로 운동 프로그램이나 진료 서비스도 함께 제공되고 있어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거 형태는 보통 지자체의 복지과, 주민센터 또는 고령자 전용 상담 창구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 조건은 나이, 소득, 무주택 여부 등을 기준으로 정해집니다. 신청 후에는 일정한 대기 기간이 필요하므로 노후가 불안해지기 전에 미리 정보를 수집하고 자격 조건을 확인하여 등록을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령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은 우선순위가 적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신에게 해당하는 조건이 무엇인지 사전에 알아두면 유리합니다. 주거는 단순한 쉼터가 아니라 삶을 지속할 수 있는 기반입니다. 젊을 때는 쉽게 넘길 수 있는 일도 나이 들면 작은 불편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평생을 살아온 삶의 끝자락에서 집이 사라졌을 때 그 빈자리를 어떻게 메울 수 있을지를 미리 고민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공복지주택과 실버하우징은 그러한 현실을 대비할 수 있는 매우 현실적이고 중요한 선택지입니다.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지역의 복지 제도와 대기 절차를 알아보고 차근차근 준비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노년의 주거 안정은 결국 내 삶의 품격을 지키는 기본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전세로 살다가 집주인의 사정이나 계약 문제로 인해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 특히 노년기에는 심각한 주거 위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갑작스럽게 집을 잃거나 주거비 부담이 급증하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는 미리 관련 제도를 잘 알아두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중 가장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운영하는 제도로 임차인이 전세 계약이 종료되었음에도 집주인으로부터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경우 공사가 대신 보증금을 지급해주는 구조입니다. 특히 노후에 전세로 거주하는 경우 자산은 적고 수입은 거의 없기 때문에 한 번의 손해가 치명적인 생활 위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에 미리 가입해두면 이런 위험에서 일정 부분 보호받을 수 있는 장치가 됩니다. 가입 조건은 보통 임차보증금 한도나 주택 유형, 계약 기간 등에 따라 다르며 보증료는 연간 소액으로 설정되어 있어 노년층도 부담 없이 가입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또한 고령층이 활용할 수 있는 주거비 보조 제도로는 주거급여가 있습니다. 주거급여는 기초생활보장제도 중 하나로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가구에게 매월 일정 금액의 월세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중 기초연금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는 경우 높은 우선순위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급여는 월세로 거주하는 경우 직접 임대료를 보조해주며 자가주택에 거주하는 경우는 주택 유지 보수를 위한 비용을 지원하는 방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보장제도는 단순히 금전적 지원에 그치지 않고 고령자의 주거 안전망을 지키는 데 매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노년층이 이러한 제도의 존재를 모르거나 절차가 어렵다는 이유로 신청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신청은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으며 소득재산 조사와 함께 신청서 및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지자체 복지 담당자나 노인복지 전담 창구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노후에는 주거 자체가 불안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식에게 의지하거나 단기 임대에만 의존하다 보면 결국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서 삶의 기반을 잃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이나 주거급여와 같은 제도를 잘 활용한다면 돌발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안정은 지킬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준비하는 자세입니다. 제도의 존재를 아는 것, 자격을 확인하는 것, 그리고 필요할 때 바로 신청할 수 있도록 서류나 조건을 정비해두는 것이 노후 주거 위기를 막는 첫걸음입니다. 집이 사라진 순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마련해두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최근 들어 고령자들의 새로운 주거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바로 주거 공유 프로그램 또는 시니어 쉐어하우스입니다. 실버 쉐어하우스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단독 주거가 어려워지거나 경제적 여건으로 인해 월세 부담이 커질 경우 이와 같은 형태의 공동 주거는 매우 실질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주거 안정뿐 아니라 정서적 고립감 해소라는 이중 과제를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혼자 사는 것보다 함께 사는 방식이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공유 주거 형태는 단순히 집을 나눠 쓰는 개념을 넘어 공동체적 삶을 통해 상호 돌봄이 가능한 구조를 지향합니다. 예를 들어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전용 쉐어하우스는 일정 기준의 소득 이하 고령자들을 대상으로 하며 방은 개인 공간으로 분리돼 있지만 거실이나 주방은 공동으로 사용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거비가 절감되고 동시에 공동생활을 통해 자연스럽게 교류가 생겨 외로움도 줄어듭니다. 매일 말 한마디 없이 지내야 하는 독거노인의 일상과는 완전히 다른 삶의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민간에서 운영하는 공유주택은 사회적 기업이나 비영리단체를 중심으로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고령자뿐 아니라 다양한 세대가 함께 사는 세대 통합형 모델도 시도하고 있는데, 시니어와 청년이 함께 거주하면서 서로의 필요를 채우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시니어는 공간과 경험을 제공하고 청년은 일정 시간 동안 가사나 말벗 등의 역할을 맡으며 주거비 일부를 상쇄받는 형태입니다. 이런 방식은 고립과 단절에서 벗어나 상호 교류를 통한 활력을 얻는 효과가 큽니다. 물론 모든 노년층이 공유 주거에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성향에 따라 타인과의 동거에 어려움을 느끼거나 사생활 침해에 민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 성향과 필요에 맞는 형태를 잘 고르면 오히려 외로움을 줄이고 위급 상황에 함께 대응할 수 있는 구조가 마련되기 때문에 혼자 사는 것보다 더 안정적이고 건강한 삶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참여를 원할 경우 각 지방자치단체 복지부서, 노인종합복지관 또는 민간 공유주택 중개 플랫폼을 통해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조건이나 입주 기준은 지역과 운영기관에 따라 다르며 보통은 소득, 건강 상태, 공동생활 가능 여부 등을 기준으로 합니다. 입주 후에는 생활 규칙이나 공동공간 운영 방식에 대한 협의가 필요하며 이를 통해 안정적인 공동체 생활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결국 주거 공유 프로그램이나 쉐어하우스는 단순히 방 한 칸을 나눈다는 의미를 넘어 나이가 들어도 혼자가 아니라는 삶의 형태를 상징합니다. 특히 주거비를 절감하고 정서적 지지를 함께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노년의 불안정한 삶을 실질적으로 지지해주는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집을 잃는 상황에서도 다시 안정적인 공간과 사람을 찾을 수 있는 가능성. 그것이 바로 이 프로그램들의 진짜 장점입니다. 노년기에 주거 불안정을 겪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자산이 집 한 채에만 집중된 경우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자산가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현금이 부족해 월세를 내기 어렵거나 병원비나 생계비를 마련하기 어려운 상황이 반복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녀에게 의존하거나 자녀의 결혼주택 마련 등을 이유로 집을 넘겼다가 정작 자신은 살 곳이 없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소득 기반 자립을 미리 설계하는 것은 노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우선 자산 중 일부를 월세 수익이 가능한 소형 부동산으로 바꾸는 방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피스텔, 다가구 주택의 일부를 임대하거나 소형 상가를 활용해 소규모 임대 수익을 얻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하면 주택 한 채에만 자산이 묶이지 않고 일정한 현금 흐름을 유지할 수 있어 돌발 상황이나 주거 위기에도 대응력이 높아집니다. 특히 지역에 따라 공실 위험이 적은 곳이나 역세권, 대학가 주변 등을 고르면 안정성이 더 높아집니다. 또한 연금형 부동산 상품을 활용하는 방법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집을 금융기관에 매각하고 일정 기간 혹은 평생 동안 연금처럼 매달 일정 금액을 받는 구조입니다. 이를 통해 집은 없어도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으며 일부 상품은 거주도 계속 가능하게 설계돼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상품은 계약 조건이 매우 다양하므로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소규모 파트타임이나 취미 기반의 수익 활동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나이 들어도 가능한 재능 기부형 일자리나 자격증이 필요 없는 단기 활동 등은 심리적 활력과 소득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활동을 통해 사람들과의 관계도 유지되기 때문에 주거와 연결된 정서적 안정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마을 강사, 도서관 봉사, 공공근로 등은 수당은 적지만 안정성과 만족도가 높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녀와의 재산 관계입니다. 자녀에게 전 재산을 넘기고 자신은 명의만 빠진 상태에서 살다 쫓겨나는 노년층 사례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계획 부재와 감정적 판단이 만든 결과입니다. 자녀와의 관계는 신뢰를 기반으로 하되 경제적인 독립성은 명확하게 구분해야 하며 상속이나 증여를 계획할 땐 반드시 자신의 거주권과 생활비 확보를 우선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유언장, 공증, 임대차 계약 등을 통해 권리를 보호할 장치도 마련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노후의 주거 위기를 피하는 방법은 단순히 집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집 외의 소득을 만드는 것입니다. 자산을 나눠 운용하고 정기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두는 것, 그리고 자녀와의 재산 분리를 명확히 하는 것이 그 핵심입니다. 이런 준비가 되어 있다면 혹여 집을 잃는 일이 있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반이 생기고 자존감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노후는 의존이 아니라 설계된 독립 위에 있을 때 비로소 안정과 품위를 가질 수 있습니다.